안녕하세요. 다육집사입니다. 잇꽂이 아가들 합식해줬어요. 큰 화분에다가. 원래 여기에 아이스크림 잔에 또 요 조그만 화분에 다 나눠져 있던 애들이었거든요. 여기 천대전송 철화 애기들, 요건 마커스 아가들, 얘는 불사조 아가들, 얘도 만손초. 종류가 요렇게 나눠져 있네요. 얘네들을 경인의 다육님께서 이 잇꽂이도 좀 큰 스티로폴 박스에 좀 이렇게 고가 있는 흙을 좀 두툼하게 깔아서 물을 좀 잘하면 애들이 더 튼실하게 잘 큰다고 해서 저도 환경을 좀 바꿔줬습니다. 잘 크겠죠? <laughs> 얘는 지금은 햇볕이 들어오는 데라 약간 그늘진 데로 영상 찍고서 옮겨줄 거예요. 물도 흠뻑 줬고요. 애들이 얼마나 자랄지 궁금하네요. 그리고 세네시오 라디칸스 꽃 좀 보세요. 하루가 틀리게 이렇게 꽃 한 송이 꽃 한 송이 이렇게 피고 있네요. 전체 샷 한번 볼까요? 많이 자랐죠? 저기 화분 밑으로는 안 나오게끔 했는데 자꾸 잘라줬는데 이렇게 막 길어지네요. 요 아가도, 흑계리 아가도 요렇게 조그만 화분에 저렇게 막 자라고 있는데 쟤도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마커스 진짜 하루가 틀리게 <laughs> 하루가 다르게 크죠? 여기도 또 애기가 하나 달렸더라고요. 보이시죠? <laughs> 원래 여기 애기가 달렸다고 했는데 애기도 저렇게 컸어요. 마커스는 진짜 큰 데다 옮겨주면 마커스라고 하더라고요. 막 큰다고. <laughs> 이쁜 아가들. 아, 워터코인 아가 진짜 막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는 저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.
아, 그리고 여기 만손초 너무 이쁘죠? 세상에 좀 엊그제 영상 찍을 때만 해도 쟤 없었잖아요. 이렇게 다 달았어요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얘도 그냥 다른 화분에 묻어왔던 애예요. 제가 별도로 구매한 애가 아니라. 아, 이쁜 아가들. 이 용월도 생각해보니까 화분이 좀 너무 작은 것 같아요. 욕심껏 한번 큰 화분에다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용월 큰 아가들도 이렇게. 얘도 계속 안 나더니 요 위에 저 하나 보이시나요? 저렇게 나고 있어요. 귀염둥이들. 오늘은 요 밭데기 아가들 또 얼마나 성장할지 기대됩니다. 여러분 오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